안녕.
아니요, 아니요.
아, 재밌어. <laughs> 아니, 아니, 편안하게 하세요. 이거 다 올릴 게 아니고요. <laughs> 네.
동영상이에요?
<laughs> 이렇게 웃고 이러는 게 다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해놓고. 안녕. 네, 일단 인사 한번 해주시고. 인사해 주시면 돼요. 빨리.
아니요. 아, 이렇게?
어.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한과영 14학번, 서울대 화학부 17학번인 송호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호준이, 후배들이 궁금해할 건 일단은, 뭘 배웠는지 거기서.
네.
그럼, 학교, 대학 가서 일단.
학교, 대학 가서요. 일단, 당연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선생님의 제자들이니까 다 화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이겠죠.
네네. 수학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네.
아닐 수도 있지만. 예.
그래서 다들 화학, 그래도 이제 한과영에서 화학 전공한다 하면 뭐 배우는지는 대략적인 개념들이 이제 있잖아요.
네.
화학에는 유기화학이 있고, 물리화학, 분광학도 있고, 분석화학도 있고, 생화학도 있고, 이 정도 분야가 있구나, 혹은 나노나 소재 이쪽도 있고, 그래서 이런 크게 이런 분야들이 있구나 생각을 하실 텐데, 대학 가서도 거의 비슷해요, 그 골자는. 근데 조금 고학년이 될수록 어디에 방점이 찍혀 있느냐는 조금 학교랑은 여기랑은 다른 게, 아무래도 우린 고등학교에서는 더 기초를 배우니까 조금 더 좀 클래식한 반응들이나 예를 들어서 프라이델 크래프트 반응 이런 거 보면 다 수백 년 된 유기화학 반응들이니까 그런 걸 위주로 배운다고 하면 그래도 대학 가서는 조금 더 최신의 것을 배우다 보면 그 경중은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물리화학 같은 경우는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네,
<laughs> 그냥 얘기해주세요. 킵 고잉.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사실 하고 싶었던 말은 여기서 배우는 거에 그 골자를 그대로 가져간다. 그냥 각 분야에서 더 깊이 배우는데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 분야를 좋아하는구나 혹은 싫어하는구나를 더 잘 알 수는 있다 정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사실 아직 대학원은 안 갔고, 학부생이죠.
그쵸. 아직 학부생이죠.
근데 이제 군대를 이제 가게 됐는데, 왜 군대를 바로 이렇게 대학원 안 가고 군대를 가게 됐는지.
네. 네. 저는 유학 생각을 계속 하고 있고요.
보통 유학 생각을 하고 있으면 군대를 해결을 빨리 하는 편인데 2학년 때 저는 공익이라서 계속 지원하고 떨어지고 지원하고 떨어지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5학년인 지금에야 군대를 가게 되었고요. 남학생 분들은 유학 생각이 있다면 혹은 좀 가능성을 열어놓고 싶다면 군 문제를 하루 빨리 해결하는 거를 그래도 추천드립니다.
음. 또 질문하고 싶은 거는 사실 이제 들어가서 학과에 대한 어떤 고민? 내가 계속 이걸 한 것인지 아니면은 다른 학과로 옮길 것인지 이런 고민은 없었는지 혹은 그냥 내 길이다 생각하면서 계속 갔는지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한데.
그거는 되게 중요한 질문인 것 같고요.
음,
사실 그 점이 저는 서울대와 카이스트를 비교할 때 카이스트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음,
저는 그런 것들 때문에 또 고등학교 고3 수시 동안에도 카이스트 붙으면 카이스트를 가야지라고 생각했었고, 서울대 입학 포기 원서를 내려고 하다가 선배들의 <laughs> 만류를 듣고 카이스트를 포기했었는데, 아마 제가 카이스트를 선택했다면 카이스트를 선택했던 이유도 그거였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진짜 치열하게 끝없이 고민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나한테 뭐가 맞는가. 근데 그게 또
음,
하다 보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음,
이게 맞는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고, 아닌 줄 알았는데 맞는 것 같고.
음,
근데 그거를 나중에 알게 된 경우도 있죠. 근데 그게 절대 나쁜 건 아니고, 동기들이나 친한 친구들 중에도 힘들겠지만 물론 나중에 기회비용이 더 커지고, 나중에라도 아 이거 아닌데 싶으면 아닌데란 느낌이 들었을 때는 용기를 내는 것도,
음, 음, 음,
그것도 진짜 큰 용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근데 또 너무 미래에 막 그런 걸 걱정해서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거에 집중을 못 하진 말고 계속 고민하되 눈앞에 놓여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하다 보면 또 어느새 이제 사람이 환경을 만들지만 환경도 사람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뭔가 정해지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정하는 것도 있지만 세상이 정해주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 사이에서 잘 조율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저도 <laughs> 고민 중입니다. 저도 그래서 화학을 전공했지만 지금도 생명을 복수 전공하고 있고, 그 사이에 그 넓은 스펙트럼에서 어떤 세부 분야로 갈 거냐라고 사람들이 물어보면 저도 아직 못 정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계속 고민 중이고,
음,
그냥 계속 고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때 학교 다닐 때도 생물 정말 좋아했던 것 같은데, 생물도 좋아하고 화학도 좋아했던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물과 화학을 좀 같이, 연구도 그때 같이 하기로 원했었고, 지금도 그러면 대학원 갈 때 어디를 생각하고 있는지, 어떤 연구를 하고 싶은지.
네네. 네, 그렇죠.
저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생물을 되게 좋아했었고 제 첫 꿈이 애초에 식물학자였어요. 그래서 계속 생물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화학을 하면 생물을 잘 이해할 수 있네 하고 화학 공부를 하다가 화학을 전공하게 된 건데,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 때도 그렇고 그냥 최대한 밸런스 있게 둘 다 가져가려는 노력을 했었고 지금도 하곤 있어요. 근데 당연히 공부할 게 많아질수록 이제 깊이가 얕아지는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긴 한데, 근데 다들 그런, 이제 저도 항상 그게 고민이었어요. 이제 막 복수 전공하고 하면 당연히 넓은데 그만큼 얕아지는 거 아니냐. 근데 모든 교수님들이 다 하시는 말씀이 어차피 어릴 때는 최대한 넓게 공부하는 게 더 좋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깊어지고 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니까 미리 너무 그걸 좁게 잡아버리면 그게 더 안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최대한 넓게 넓게 공부를 하면서 내가 관심 있는 게 뭔지만 계속 고민을 해라라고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해주셔서 저 역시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고, 근데 물론 이제 뭐 어릴 때부터 아, 나는 유기화학이 너무 좋아. 그래서 유기화학 막 total synthesis만 쭉 파는 그런 사람도 있죠. 나쁜 게 절대 아니고. 근데 분명 후배님들 중에 누군가는 저처럼 약간 전 되게 스펙트럼이 넓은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뭘 해야 될지 고민을 하는 중이라면 일단은 그냥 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졸업 연구를 하고 싶었던 게 MOF로 약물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Drug delivery. Drug delivery란 컨셉에 너무 그때 꽂혀 있었는데 결국은 MOF가 안 만들어져가지고 <laughs> 실패했지만 저는 근데 그게 계속 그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서 대학에 와서도 첫 번째로 들어갔던 연구실이 드럭 딜리버리를 위주로 하는 그런 biomaterial lab이었고 거기서 드럭 딜리버리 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그냥 나는 그런 이런 주제가 재밌는 것 같아 라는 건 계속 스스로 노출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다들 그런 말씀을 하세요. 화학을 베이스로 갖고 있으면 생물에 관심이 있으면서 화학의 베이스가 있는 사람은 강점이 크다 라고들 저를 격려를 많이 해주시는데 그게 단순한 격려인지 아니면 정말인지는
정말이죠.
제가 나중에 <laughs> 경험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쌤이 기억하기에 대학교 2학년 정도에 약간 내 오춘기?
네.
뭐 오춘기란 말은 아니지만
네네, 그런 말이 있죠.
대학 가서 꼭 이렇게 한번 굉장히 심하게 고민하게 인생에 대해서 고민하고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기가 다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치? 호준이도 거기에 뭐 그다지 예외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되게 힘들었다고 또 얘기 들었고 또 대학 가서 약간 외롭다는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면 어떨까요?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사람마다 다르긴 할 건데 뭐 오춘기라고 하기도 하고 중2병이 아니라 대입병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대입병, 맞아요. 대입병. 대입병이라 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이게 대입병이라고 하는데 보통 대입병이라고 사람들이 하는 이유가 1학년 때 교양들 듣고 2학년 때 전공으로 들어가면서 이거 아닌데?
음,
뭐 재미없는데? 라고 사람들이 느끼고 뭐 진로 고민이랑 고등학교 때랑 좀 달라진 인간 군상들을 보면서 인간관계 고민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대입병이라고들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좀 특이하게도 고등학교 졸업함과 동시에 대입병이 왔어요. <laughs> 대1 때부터.
음.
그래서 저는 왜 그랬냐면 이제 아, 그러게요.
뭐든지 빠르네요.
졸업도 빠르고. <laughs>
<laughs> 중2 출신이라, <laughs> 중2 출신으로 들어왔었는데.
그 이제
예, 예.
카이스트를 계속 고민했던 게 아마 저한테 약간 후회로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카이스트를 갔으면 뭐 이런저런 장점들이 있었을 텐데 그걸 내가 버리고 서울대 왔으니까. 근데 그 중에 제일 크게 다가온 게 친구들이 다 자기들끼리 카이스트 가 있는데 혼자 서울대, 또 저희 학번이 특히 서울대가 적었거든요, 멤버가. 그래서 혼자 서울대 이렇게 나동그라져 있으니까, 나동그라니 있으니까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리고 AP가 인정이 안 되니까 뭐 일반화학, 일반생물 이런 거 우리 다 배웠는데 배운 거 또 배워야 되고 재미없잖아요. 공부에 재미도 못 붙이겠고 친구들도 그러니까 완전 다시 새로운 환경에 있는데 내 친구들은 다 저기 있는데 나 혼자만 여기 있는 기분이고, 그리고 저는 그때 또 네, 그리고 뭔가 연구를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대학 가니까 사람들이 다 너무 똑똑한 거야. 그래서 아, 연구도 내 길이 아닌 것 같아.
음,
그래서 아씨 큰일 났다. 학교 다니기 싫다. 진짜 학교 다니기 싫다는 생각만 했었고요.
음, 음, 음.
저는 그래서 한 2학년 때까지는 동아리만 했었어요.
어,
동아리를 진짜 열심히 했었고, 그러다가 3학년 때 랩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랩 생활을 하면서 조금 다 이제 돌아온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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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선생님 지도 받으면서 랩 생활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 몸은 피곤해도 그게 너무 즐거웠었기 때문에 약간 그 기억들이 다시 이렇게 새록새록 생각나면서 아, 내가 이래서 화학했구나, 내가 이래서 공부했구나 하면서 3학년 돼서야 약간 말씀하신 대입병이 좀 고쳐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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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이게 사람마다 다르고 뭐 사람마다 대입병이 걸리는 원인이나 시기나 돌아오는 지점도 다를 거고요.
그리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저의 경우에는 이랬다. 근데 뭐 다들 이제 워낙 똑똑하시니까 각자의 방법으로 잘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지 않을까요?
음. 아, 그리고 사실 학교 다닐 때 뭐 JSSF도 참여했고, 그쵸?
네, 네.
국제영재학술대회 참여했었고, 제주도 학회도 같이 가고, 그래서 다양한 활동에 많이 참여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것들이 어땠는지, 뭐 나중에도 기억에 남는지, 그 중에서는 아, 꼭 한번 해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은 그런 고등학교 생활 동안에 그런 기억이 있는지, 추억.
그쵸. 네. 네네. 음.
이게 진짜 사실 저 때도 그랬고 물론 지금도 그럴 거예요.
음,
지금 더 그럴 수도 있는데 하고자 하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음,
한과영이.
음,
진짜 되게 많은 기회들이 열려 있고 그 기회들 중에는 이제 물론 뭐 학점이 안 돼서 혹은 일정이 안 맞아서 포기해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하고자 하면 할 수 있는 것들도 아직 많이 널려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를 꼽기보다 뭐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어, 뭐라도 해라.
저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진짜 네.
<laughs> 학업 외에 뭐라도 해라.
저는 진짜 네. 뭐라도 해라.
학생회든 혹은 뭐 연구든 연구를 해서 학회를 나가든 뭐 영재학술대회를 가든 뭐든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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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얘기인 것 같아.
그럼 이게 진짜 그 대학을 와보면 더 느끼실 건데 되게 우리 주변에 다 똑똑하고 착하고 마음 잘 맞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다 내 룸메이트고 옆방에 있고 같은 AA반이고 그렇잖아요.
음, 음,
같은 수업 듣고. 그런 환경에 놓인다는 게 진짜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음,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그런 환경이 조성될 수 있다는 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대부분이고,
음,
고등학생 때부터 그런 친구들 사이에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복작복작 지낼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기회이기 때문에 꼭 학술적인 게 아니어도 좋고 학업적인 게 아니어도 좋은데 그냥 친구들하고 뭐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음,
뭐 학생회도 좋고 저 같은 경우는 막 저 온갖 그런 것도 얘기했었거든요.
음, 음, 음. 맞아. 친구. 음,
막 친구들이랑 삘 꽂혀가지고 그 뭐지?
음.
막 음양 오행설은 뭐지? 막 이런 것도 보고 했었는데 그런 게 나중 되면 기회가 없어요.
<laughs> 응,
그럴 기회.
맞아.
그래서 좀,
뭐든지 서로 토론하고,
그냥 친구들이랑 네 그냥 최대한 뭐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얘기하고, 음. 음. 사실 옛날에 방톡 되게 많았죠. 그죠?
아, 네. 아, 지금 안 되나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도 사실은 안 되지만, 뭐 하고 있을 수도.
다 하겠지 뭐. <laughs>
<laughs> 어쨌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자제를 시키지 않을까요?
음,
거리 유지나 이런 거를.
그치. 여러 명은 못 모이겠네요.
예, 예, 그쵸.
그래도 꼭 기숙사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예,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음. 사실 그러니까 커피 마시면서 많은 것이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대학원생이나 대학생들도 많이 하는데 이게 서로 얘기하면서 소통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맞아요.
서로 소통하면서 뭔가를 이루니까 그런 거 좋은 얘기 해줬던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네, 정말 좋은 얘기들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후배들한테 <laughs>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후배들한테 일단 잘 지내라고 안녕.
안녕.
안녕. 어색하겠지만 안녕. <laughs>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뭔가 갑작스럽게 질문을 들어서 되게 정리되지 못한 답을 들려드려가지고 그게 너무 제가 좀 마음이 안 좋은데 혹시 뭐 톡방이든 갠톡이든 뭐라도 저한테 물어보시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저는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맞아, 맞아. 오늘. 아, 아니에요. 음, 음, 음. 네. <laughs> 너무 감사하네요.
아, 알겠습니다. 저 때문에 또 고생하시네요. 혹시 또 그 근처에 왔을 때.